안녕하세요. 오늘은 E.M. 바운즈의 기도와 기도하는 사람들 오디오북 발췌본을 좀 볼 건데요. 기도가 가진 그 실제적인 힘, 여기에 대해 당신과 함께 좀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
네.
이 자료 보면요. 와, 기도가 정말 역사를 움직인 그런 놀라운 이야기들이 가득하더라고요.
맞습니다. 이게 그냥 뭐 기도했더니 기적이 일어났더더라 이런 단순 나열은 아니고요.
그렇죠. 바운즈가 강조하는 그 기도의 본질 있잖아요. 왜 어떤 기도는 세상을 바꿀 만큼 강력했는지, 그 핵심 동력이 대체 뭐였는지 그걸 같이 보려는 거죠.
네. 어쩌면 당신의 기도에 대한 관점 자체를 확 바꿀 수도 있겠네요.
그럴 수도 있습니다. 진짜 그렇죠.
어.
예를 들어서 그 여호수아가 태양하고 달을 향해서 멈추라고 딱 명하니까 실제로 멈췄다는 그 기록 있잖아요.
네네, 그 부분.
이건 뭐 그냥 믿음 차원을 넘어서는 어떤 물리적인 현실에 영향을 미치는 힘, 이걸 얘기하는 것 같아요. 바운즈는 이걸 어떻게 보나요? 그냥 신화처럼 보는 건 아닌 것 같은데요.
아, 정확히 보셨어요. 바운즈한테는요, 이런 사례들이 기도가 하나님과의 그 직접적이고 실제적인 상호작용이라는 증거인 거예요.
아, 상호작용?
네, 그냥 소원 전달. 이게 아니라 현실에 구체적인 영향을 미치는 뭐랄까 역동적인 힘이라는 거죠. 여기서 중요한 건 관계예요, 관계.
관계요?
네, 그 야곱이 밤새 씨름하면서 축복을 간구했던 것처럼 이게 그냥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게 아니라 어쩔 때는 자기 정체성을 걸고 벌이는 아주 적극적인 영적 씨름, 여기에 가깝다는 거죠.
와, 씨름.
네, 바운즈는 바로 이 끈질김 그리고 간절함이 기도의 아주 중요한 동력이라고 강조합니다.
그렇군요. 그 위기의 순간에 기도가 길을 열어주는 그런 사례들도 참 인상 깊었습니다. 그 죽을 병에 걸렸던 히스기야 왕이 눈물로 기도해서 생명을 15년이나 연장받은 이야기.
아, 히스기야, 네.
이거 정말 극적이잖아요.
그렇죠.
단순한 마음의 위안, 이걸 넘어선 거잖아요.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온 경우니까.
바로 그 지점입니다. 바운즈는 기도가 그냥 개인적인 위안이나 뭐 심리적 안정 여기에 그치는 게 아니라고 봐요.
네.
하나님의 구체적인 개입과 구원을 이끌어내는 하나의 통로가 될 수 있다는 거죠.
통로.
특히 흥미로운 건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, 그러니까 우리가 중보기도라고 부르는 것의 힘이에요.
아, 중보기도요?
네, 아브라함이 소돔을 위해서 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던 것처럼요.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그냥 좋은 마음 표현하는 걸 넘어서서 실제적인 보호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. 이런 관점인 거죠.
아, 남을 위한 기도의 실제적인 힘.
그런데 바운즈는 이런 극적인 사건들만큼이나 어쩌면 더 중요하게 그 매일 드리는 기도를 강조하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다윗이나 다니엘처럼요. 딱 정해진 시간에 꾸준히 기도하는 삶의 방식 말이죠.
다니엘은 심지어 목숨이 위험한데도 기도를 안 멈췄잖아요.
그렇죠. 사자굴 앞에서도.
네.
이게 아까 말한 그 위기 속 기도와는 또 다른 차원의 힘을 보여주는 걸까요?
그렇습니다. 바운즈는 이 점을 아주 중요하게 다뤄요. 위기 상황에서의 기도가 어떤 강력한 개입을 요청하는 거라면 다니엘 같은 인물의 그 일상적인 기도는 하나님과의 지속적인 관계, 그 자체를 보여주는 거죠.
아,
네, 비상시에만 짚는 뭐 소화전 같은 게 아니라 삶을 지탱하는 생명줄 같다. 이런 거죠.
생명줄.
근데 재미있는 건요. 하나님을 등졌던 그 여로보암 왕조차도 위급하니까 기도의 능력을 가진 선지자를 찾았다는 거예요.
맞아요. 그런 내용이 있었죠.
네, 이건 당시 사회에서 기도가 얼마나 실제적인 힘으로 여겨졌는지를 보여주는 단면이죠. 바운즈는 어쩌면 현대인들이 이 기도의 실제성을 좀 잃어버린 건 아닐까 이렇게 지적하는 것 같아요.
정리해보면 이 자료들을 통해서 바운즈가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꽤 명확해 보입니다. 기도는 그냥 종교의식이 아니고 하나님과 소통하고 때로는 진짜 불가능해 보이는 현실을 바꾸기도 하고 위기를 넘어서고 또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실제적인 능력이다.
네, 그렇죠.
이거군요. 상당히 강력한 주장이네요.
네, 맞습니다. 바운즈가 정말 평생에 걸쳐서 강조한 것이 바로 이 실제적인 힘으로서의 기도입니다. 단순한 믿음의 표현 그 이상인 거죠. 살아 움직이는 능력.
살아 움직이는 능력이라.
자, 그렇다면 질문은 이거겠죠. 바운즈가 묘사하는 이런 기도의 힘이 오늘날 당신의 삶에도 여전히 유효할 수 있을까요?
아,
혹시 당신 안에도 잊힌 채 그냥 잠자고 있는 그런 기도의 잠재력이 있는 것은 아닐지, 이 질문을 마지막으로 한번 남겨드리고 싶네요. 오늘 깊은 탐구는 여기서 마칩니다.